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지금 어, 십칠 절에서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에, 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과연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신앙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바울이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 참으로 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내 이웃을 어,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하는 것이 그 하나님 백성의 어떤 본질이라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과 화평을 나누게 된 자로서 그, 어, 내 이웃과도 내 형제와도 화평을 나누는 것이 우리 하나님 백성의 본질이요 우리 하나님 자녀의 본질이라는 것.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어, 내 형제를 갖다가 사랑하고 내 형제를 어, 형제와의 그 관계 속에서 화평을 누리게 됨으로써 오는 그 기쁨 또한 누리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과연 이와 같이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갖다가 사랑하면서 내 이웃과 화평을 나누면서 또 내 이웃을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이와 같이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라고 그와 같이 이야기하면서도 늘상 어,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 형제와 화평을 나누지를 못하고 오직 다툼과 시기와 질투와 또 형제를 갖다가 무시하고 멸시하면서 혹은 한편으로는 형제를 갖다 늘 판단하고 헤아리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삶은 과연 자신이 구원받은 자가 맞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어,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한 우리 신앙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와 화평과 이 기쁨, 희락 가운데서 살아가야 어, 그래야 어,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기뻐하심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어, 사람들로부터도 어, 사람들로부터도 어, 칭찬을 받고, 또 칭찬만 받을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빛과 같은 그 소금과 같은 그 사명을 갖다가 감당함으로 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내 삶을 통해서 어, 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돌리려고 나올 수 있도록 그와 같이 살아야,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더욱더 우리 화, 우리가 화평의 일과, 화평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나누는 자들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평강을 누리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원수된 관계를 갖다가 벗어남으로 해서 어, 그러한 자들로서 어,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화평을 나눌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힘쓰나니, 이것은 이제 뭐 추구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그 우리 신앙의 삶에 있어서 어, 내 형제들과 화평을 나누는 일을 어, 참으로 목적을 삼고 그와 같이 추구해야 될 것을 갖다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음. 내 신앙의 그 어떤 생각, 그 어떤 말, 그 어떤 행위들이 참으로 내 이웃과 화평을 나눌 수 있도록 그를 위해서 신경을 쓰고 그를 위해서 전념을 하고 거기에다 목표를 두고서 이와 같이 행해야 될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 좋을 대로만 이렇게 행하는 것은 그다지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내가 그 어떤 내적인 확신을 갖고 있다고 해서 내가 그냥 어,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아무 것이나 먹을 수 있어 하면서 그냥 연약한 자들 앞에서 그냥 아무 것이나 자기 좋을 대로 행동하는 것. 어, 그것은 하나님 백성의 그 행할 어, 그런 행동의 어떤 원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늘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위하는, 혹시 내 행동, 혹시 내 생각, 혹시 내 말 때문에 다른 형제가 넘어지지는 아니할까? 다른 형제가 나로 인해서 걸려 넘어지고 어, 자칫 멸망 가운데 빠지지는 아니하니까. 늘 이것을 갖다가 생각을 하면서 그 행동의 원리 기준을 갖다가 삼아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다른 사람과 그 다툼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늘 화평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같이 늘 상대를 갖다가 배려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어, 그와 같은 삶을 갖다가 추구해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여기에서도 이제 덕을 세운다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 우리 심령 안에 마치 그 집을 세우는 것처럼, 이 덕을 세운다는 말의 원 의미는 집을 세운다 그런 뜻이거든요. 뭐 건물을 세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내 심령 안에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어떤 성품, 우리 하나님을 닮아가는 어떤 품성을 갖다가 세워나가는 것, 어, 그런 의미를 갖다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신앙인들이 그 어떤 믿음의 집을 세워나가는 것, 내 믿음을 갖다가 세워나가는 것, 어, 그거에도 어, 이 집을 세운다라는 의미가 이제 성경에서 이렇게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쪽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고린도 전서 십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바로 이 덕을 세우며, 이것이 이제 오이코도메 집을 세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본문에 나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여기에서도 어, 여기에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미래의 일을 갖다가 말한다는 의미에서 쓰이고 있는 그런 은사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일컫고 있는 말이 바로 이 예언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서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갖다가 가르치고 위로하고 권면하는 이러한 은사를 갖다가 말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이제 예언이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갖다 권위하고 위로하고 뭐 이러한 사람은, 이런 사람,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 대하여 덕을 세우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다른 사람을 위하고 다른 사람을 권면을 하고 또 이렇게 신앙 가운데서 이러는 것은 다른 사람의 그 어떤 덕을 세우는 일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그 어떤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어? 그 사람을 갖다가 세우는 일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날마다 자라나도록 그 사람을 갖다 세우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은 어, 믿음을 갖다가 세워 나간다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가르치고 권면하고 위로함으로 해서 그 사람 안에 그 어떤 신앙의 집, 그 어떤 믿음의 집을 갖다가 세워나간다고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덕을 세우며라는 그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그렇죠? 방언을 말하는 자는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야. 다른 사람의 어떤 어, 그 믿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의 어떤 그 하나님의 품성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세워주는 일이 아니고 자신의 덕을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 안에 하나님의 어떤 품성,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갖다가 이렇게 자라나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방언을 통해서 흔히 이제 야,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심으로 해서 야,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시로구나 하면서 그 심령 안에서 내 믿음이 이렇게 세워져 나가는 것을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 그와 같은 일을 갖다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고서 다른 사람을 갖다가 가르치고 위하고 권면을 하는 일은 지금 교회의 덕을 갖다가 세우는 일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 교회의 어떤 믿음을 갖다가 세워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는 교회 안에 우리 하나님의 성품, 우리 하나님의 품성이 넘쳐나도록 그와 같이 하는 일이 된다는 것을 갖다가 지금 이 얘기를 갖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덕을 세운다라는 말은 이와 같이 믿음을 세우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어떤 성품을 갖다가 세워나가는 그러한 일에 이렇게 어, 이러한 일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저쪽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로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 여기에서도 어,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즉 어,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여기에서도 지금 은사들, 우리 하나님의 은사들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구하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것은 이 교회 가운데 무엇가 넘쳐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품성, 우리 하나님의 성품, 이러한 것들이 넘쳐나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이야기하면 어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용서하심과 이러한 모든 것들이 넘쳐나도록 하기 위해서, 또 한편으로는 이 교회가 그 믿음의 안에서 더욱더 굳건해지고 믿음 안에서 더욱더 어, 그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이러한 은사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이렇게 구하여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서부터 이야기하는 그 어떤 영적인 이런 특별한 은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바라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그렇지만 또 여기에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에서 넘쳐나기를 바라야 되고, 또 내 믿음이 자라나고 내가 하나님의 모습, 그 하나님의 품성 가운데 닮아갈 수 있도록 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가운데 자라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이 넘쳐나기를 바라야 하는데, 자칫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갖다가 내세우고 다른 사람들 앞에 좀 뻐기고 싶어가지고 이와 같이 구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어? 그와 같은 것은 어, 아주 더러운 욕심 가운데에서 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어, 사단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자칫 그 은사와 이런 체험들을 쫓다가 많은 사람들이 그 이단 가운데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은사보다도 그래서 바울이 경계하면서 이렇게 구하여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사랑의 은사를 갖다가 이렇게 구하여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도 구해야지만 너희가 굳이 구하고자 한다면은 사랑의 은사를 갖다가 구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랑의 은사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사랑의 은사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로 하여금 우리 하나님을 이 세상의 금보화보다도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들보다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내 이웃들도 그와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나를 갖다가 고쳐주시옵소서. 나의 무정하고 나의 냉랭하고 이 세상 가운데로 향하는 이 모든 심령 심령들을 주여 온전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나를 고쳐 주옵소서 하면서 이 사랑의 은사를 갖다가 구하라는 거야. 에? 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은사입니다. 이 사랑의 은사가. 어, 이 사랑의 은사를 갖다가 구하는 자는 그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사랑의 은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을 하고 더 나아가서 내 이웃을 갖다가 사랑하고 또 사랑을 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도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어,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나타내리니, 자기 자신을 갖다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나를 통해서 그 자신을 갖다가 나타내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온갖 어, 방언, 통변, 뭐 온갖 환상, 또 뭐 그 다음에 또 신유, 또 뭐 어, 거듭남의 체험, 불같은 체험, 어, 이런 모든 것들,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이적과 기적들을 통하여서 어, 나를 통하여 나타나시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떠한 사람한테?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은사들을 갖다가 방언이니 통변이니 이러한 은사들을 갖기를 원하신다면 이 교회의 덕을 위해서, 자신의 믿음 향상을 위해서, 어? 우리 하나님의 범성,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소원, 때, 소원 때문에 이러한 은사들을 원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세상 그 모든 것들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사랑을 하면은 내가 세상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던져버리고 내가 세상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한다고 할지라도 내 인생 전부를 드리는 것과 같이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수많은 선물들을 통해서 그 자신을 갖다가 나타내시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을 하고 또 사랑을 하면은 내가 굳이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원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면은 내가 이러한 은사들을 굳이 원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더 많이 부어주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도 더 많이 부어주세요. 내가 생각지 아니했던 많은 기적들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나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과 그 역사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지혜와 광대하심과 그 끝없으심을 나를 갖다가 도구 삼아서 나를 통로를 삼아서 늘 드러내시고 나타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 삶이. 아, 그런 삶이 정말로 멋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증거하시는 삶. 아, 그것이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거예요. 불과 같이 사랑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한 사람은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아, 정말 우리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갖다 다 갖는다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삼천 퍼센트 빠졌네요. 어, 저쪽 한번 찾아봅시다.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꼬 너희가 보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어떻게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 어떤 욕심을 가지기 위해서 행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뭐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좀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 이러한 것들을 갖다, 이러한 은사들을 갖다가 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어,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해요. 우리 하나님의 품성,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이런 모든 것들이 내 심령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어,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그와 같은 어, 목적을 가지고서 어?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수행해 나가야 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덕을 세우기 위하여. 여기도 오이코도메 어떤 집을 세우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저쪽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구 절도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구 절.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여기에서도 이제 덕을 세우다는 것이 바로 어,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너희의 그 안에 어떤 하나님의 품성, 어떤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갖다가 세우기 위해서 바울이 이와 같이 행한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어떤 믿음을, 너희 안에 어떤 믿음의 집을 갖다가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이와 같이 행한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와 같이 이제 본문으로 돌아옵시다. 바로 우리가 이런 화평의 일과 바로 이와 같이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갖다가 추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을 대로, 어? 내 만족대로, 내 유익대로 그렇게 행할 것이 아니라는 거야. 다른 사람이 내 행위와 내 말을 통해서 어?
다른 사람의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믿음이 훼방을 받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믿음이 자칫 걸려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그것을 생각을 하면서 어, 그와 같이 이제 에, 우리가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어, 이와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냥 적당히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힘쓰나니 목적, 뭐 목적을 두고서 막 추구를 해나가야 된다는 걸, 추구를 거기에다 목표를 두고서, 어? 그래서 이게 전념하라는 그런 의미와도 같아요. 서로 덕을 갖다가 세울 수 있도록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느니 그와 같이 살아가야 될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